칠월 삼십일 연중 제 십칠 주간 목요일입니다. 입당송. 하나님은 거룩한 거처에 계시네. 하나님은 한 마음으로 모인 이들에게 집을 마련해 주시고 백성에게 권능과 힘을 주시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연중제 십칠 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미사로서 이광자 카밀라 홍희영 말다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윤미사로 이원희 안나, 이궁녀 마리아, 최익현 프란치스코, 김진석 요한 발랑서, 윤성순 마리아, 김동성 이삭을 위해서 봉헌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저희의 희망이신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시면 굳셈도 거룩함도 있을 수 없고 하느님만이 저희를 지켜주시니 풍성한 자비로 저희를 보살피시고 이끄시어 저희가 지금 현세의 재물을 지혜롭게 사용하며 영원한 세상을 그리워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내리신 말씀. 일어나 옹기장이 집으로 내려가거라. 거기에서 너에게 내 말을 들려주겠다. 그래서 내가 옹기장이 집으로 내려갔더니 옹기장이가 물레를 돌리며 일을 하고 있었다. 옹기장이는 진흙을 손으로 빚어 옹기 그릇을 만드는데 옹기 그릇에 흠집이 생기면 자기 눈에 드는 다른 그릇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그 일을 되풀이하였다. 그때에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내렸다. 이스라엘 집안아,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이 옹기장이처럼 너에게 할 수 없을 것 같으냐? 이스라엘 집안아, 옹기장이 손에 있는 진흙처럼 너희도 내 손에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행복하여라 야곱의 하느님을 구원자로 모시노니.
행복하여라 야곱의 하나님을 구원자로 모시노니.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내 한평생 나는 주님을 찬양하리라. 사는 동안 나의 하느님 찬송하리라.
행복하여라 야곱의 하나님을 구원자로 모시노니.
너희는 제후들을 믿지 마라. 인간은 너희를 구원하지 못한다. 숨 한 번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고 그날로 모든 계획도 사라져 버린다.
행복하여라 야곱의 하나님을 구원자로 모시노니.
행복하여라 야곱의 하느님을 구원자로 모시고 주 하느님께 희망을 두느니 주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바다와 그 안에 모든 것을 만드셨네.
행복하여라 야곱의 하나님을 구원자로 모시노니.
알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저희 마음을 열어주시어 당신 아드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
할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종류의 고기를 모아들인 그물과 같다. 그물이 가득 차자 사람들이 그것을 물가로 끌어올려 놓고 앉아서 좋은 것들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들은 밖으로 던져버렸다. 세상 종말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천사들이 나아가 의인들 가운데서 악한 자들을 가려내어 불구덩이에 던져버릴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너희는 이것들을 다 깨달았느냐? 제자들이 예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러므로 하늘나라의 제자가 된 모든 율법학자는 자기 곳간에서 새 것도 꺼내고 옛 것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들을 다 말씀하시고 나서 그곳을 떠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종류의 고기를 모아들인 그물과 같다. 그물이 가득 차자 사람들이 그것을 물가로 끌어올려놓고 좋은 것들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들은 밖으로 내던져 버렸다. 하늘나라는 그물과 같다. 그랬죠? 예. 이거는 분별과 선택의 문제입니다. 분별. 좋은 것, 나쁜 것, 좋은 고기, 나쁜 고기. 먼저 분별을 해야 되겠죠? 그러고 나서 나쁜 고기를 선택할 것인가, 좋은 고기를 선택할 것인가. 예, 그렇게 이제 결정을 해, 선택을 해야 되죠. 나쁜 고기를 선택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좋은 고기를 물론 선택하겠죠. 어. 그런데 나쁜 고기를 좋은 고기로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항상 유혹은 그렇게 오는 거예요. 그 유혹은 항상 우리 눈에 좋게, 좋게 좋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선택하면은 결국은 그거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길이 아니죠. 그래서 인생은 매 순간 선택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매 순간 선택이에요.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예. 그 전에 그 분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분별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영신수련 할 때도 분별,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분별을 잘못하면은 이게 맹신자가 될 수, 맹신자들. 사이비 종교들 보면은 어떨 때는 좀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빠질까 그렇게 생각, 생각되기도 하죠. 그 분별이 잘못돼서 그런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사이비 종교에 빠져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분별은 우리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인생을 바르게 살기 위해서 우리는 분별의, 분별하는 눈을 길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죠. 일독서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레미야서에 하나님은 옹기장이와 같이, 예? 옹기장이 같다, 그런 내용입니다. 옹기장이. 내가 이 옹기장이처럼 너에게 할 수 없을 것 같으냐? 이스라엘의 집안아, 옹기장의 손에 있는 진흙처럼 너희도 내 손에 있다. 이 말씀하고 오늘 복음에 하늘나라의 제자가 된 모든 율법학자는 자기 곳간에서 새 것도 꺼내고 옛 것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고. 우리도 하느님처럼 옹기장이 같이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도 있, 이 뜻이죠. 예. 지금 이 순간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저는 계속 그런 것이 의식이 돼요, 사실은. 이게 이제 복음이 내게 주는 하나의 힘 같은 겁니다. 이것도 분별력에 관한 문제겠죠. 계속 이 생각이 다른 데로 가요, 어떨 때는. 내가 이런 말을, 이런 말을 해야 되는데 그 말에 집중하지 못하고 생각이 엉뚱한 데 가 있어요. 그래, 입만, <laughs> 입만 이거, 입만. 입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하지 실제 생각은 다른 데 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계속 이쪽으로, 예? 하나님 쪽으로 우리가 내가 돌아오는 거예요. 선택하는 거죠. 계속 그것이 미사할 때는 저는 계속 그런 생각입니다. 계속 이거는 미사 때뿐만 아니라 하루 종일 그래요. 이런 것이 내 삶을 튼튼하게 건강하게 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저는 이런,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는데, 내 탓이요 내 탓이요 할 때 과연 자기를 생각하면서 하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아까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할 때 정말 자비를 베푸소서 그 의미를 생각했는지, 그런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계속 미사를 갖다가 진행하는데 이 순간에도 이 말 마디를 내가 잡고 있는지 아닌지 한번 보세요. 선택과 결과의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저한테 미사 지향을 오면은 계속 그쪽 눈길을 줘요. 제가 그걸 택하는 겁니다. 삶의 매 순간, 오늘도 지금 이 순간부터 해가지고 밥 먹을 때, 제가 전번에 그런 말 했습니다. 밥 먹을 때 기분 좋게 감사하게 먹는 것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습니까? 예, 불평불만한데 투정하면서 먹는 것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을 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 계신 데 없지만 택하는 사람한테 하나님이 계신 겁니다. 하나님 안 계신 데가 없죠? 내가 하나님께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 같은 겁니다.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을 좋아하시겠습니까? 늦게 일어나는 것을 좋아하시겠습니까? 운전할 때 급하게 운전하는 것을 좋아하시겠습니까? 느긋하게 운전하는 것을 좋아하시겠습니까? 또 차가 막혔을 때 막 짜증내고 막 안달복달하고 이런 것을 하나님께 좋아하시겠습니까? 이왕 내가 할 수 없는 일, 차가 막히면 어떻게 하면 날개를 펴고 올라갈 수도 없고 그때 내 마음을 정돈하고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시겠습니까?
내가 만약 머리가 아프다. 아플 수도 있어요. 또, 또 기분이 나쁘다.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그 자체는 죄가 아니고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니에요. 그 있는 그대로예요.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해요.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지만 그때 계속 머리가 아프다 그러면 막 짜증을 내면서 막 이렇게, 어? 짜증을 내고 막, 어? 막 이렇게 하는 것을 하는 게 좋아하시겠습니까? 머리 아픈 것을 받아들이고 이거 잠시 지나갈 거고 그때 예수님의 고통을 생각한다든지 환자들을 생각하면서 그 순간에 기도하는 것을 좋아하시겠습니까? 이 순간이 복이 되고 복이 안 되고 그런 차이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매 순간 우리는 이런 선택의 기로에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 미워요. 그 사람 굉장히 나쁜 사람이에요. 하지만 계속 그 사람 나쁘다 생각하고 복수하려 생각하고 화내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습니까? 그 사람은 그 나쁘지만 저렇게 아주 그 잘못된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불쌍하게 여기는 예수님처럼 그 사람 불쌍하게 여기면서 내 감정을 내려놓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습니까? 안 좋아하시겠습니까? 그런 거예요. 그리고 현상 자체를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좋다 나쁘다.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고 나는 분별해서 좋은 건 나쁜 건 분별해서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마지막 판단은 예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 착각하고 있는 것이 정말 지옥 심판에 대한 문제예요. 이거 분명히 있는 겁니다. 지옥은 분명히 있는 거예요. 마지막 날에. 안 그렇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우리 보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러고, 예? 남을 판단하지 말라고 그러고 사랑을 실천하라고 그러고 그, 그런 심판이 없다 그러면 왜 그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걸 너무 대수롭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마지막 날에 우리는 지옥과 천국으로 우리는 갈림길에 서는, 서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이 지금 오늘 이 순간부터 하는 거지. 왜냐하면 우리가 십 분 후에 죽을지 안 죽을지 아무도 몰라요. 판단, 판단 분별 잘못해가지고 웅덩이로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렇다고 겁낼 필요는 하나도 없죠. 우리는 사소한 것 안에서 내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선택하면은 천국을, 천국을 사는 겁니다. 불안할 이유가 하나도 없죠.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은혜로 내려주신 예물을 바치오니 이 거룩한 제사를 받아들이시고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총의 힘으로 저희가 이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아 마침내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는 저희의 찬미가 필요하지 않으나 저희가 감사를 드리면 아버지의 은사이옵니다. 저희 찬미가 아버지께는 아무런 보탬이 되지 않으나 저희에게는 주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도움이 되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천사들의 무리와 함께 주님을 찬미하며 기쁨에 넘쳐 큰 소리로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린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그분의 온갖 은혜 하나도 잊지 마라.
가만히 계세요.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가 성체를 받아 모시며 언제나 성자의 수난을 기념하오니 성자께서 극진한 사랑으로 베풀어 주신 이 선물이 저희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말씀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